저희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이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오백사십육 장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과 간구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응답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또 우리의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계획대로 또 말씀을 의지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며 우리 성도들의 삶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으로 또 부름의 자리에서 귀한 뜻을 감당하는 그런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계획, 내 뜻대로, 내 욕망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깨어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우신 동현교회 또 이곳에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마음 한뜻 한비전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달려왔습니다. 여기까지 지켜주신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오는 주일 또 감사의 예배를 통하여서 개인과 가정과 우리 교회에 여러의 감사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또 계획들을 깨닫고 또 감사하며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는 토요일 헌당 또 은퇴 임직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동현교회에게 주신 큰 은혜를 감사하며 예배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때에 이 새 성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복음의 기지로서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교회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을, 또 많은 우리 당회원들과 순장님들과 교회 부서장들, 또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동현교회를 위해 헌신 기도하였습니다. 이곳에 주님께서 귀한 성전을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이를 통해서 온전하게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여러 해 임직받고 또 하나님 은퇴하는 우리 성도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수고 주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또 일꾼들이 세워집니다. 하나님 나라 위에, 교회 위에 충성 헌신 봉사하기 위해 세워주신 귀한 임직자 한 사람 한 사람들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온전하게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오실 때까지 동현교회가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은혜로운 그런 예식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칠 절에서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삼백구십이 면에 있는 사사기 십팔 장 칠 절에서부터 십삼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던, 어떠하냐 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자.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는지라. 단 지파의 가족 중 육백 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기럇 여아림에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 마하네단이며 그곳은 기럇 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아멘.
어, 사사기의 이제 결론에 해당하는 사사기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장, 이십일 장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 사사기의 이 마지막 단락 속에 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왕으로 섬기지 못하는 삶의 모습들이 어떠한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십팔 장에서는 일 절에서 선언하고 있듯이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었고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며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을 때의 지파들의 모습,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떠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십팔 장에는 단 지파에 대한 그런 장면인데, 단 지파가 어떠한 지금 착각 속에 빠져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부에 이제 미가의 집을 방문하여 이렇게 묻고 또 이렇게 축복을 받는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칠 절에서부터 십삼 절의 말씀은 라이스에 이제 방문을 하게 됩니다. 칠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이제 가나안 북쪽에 있는 라이스 땅을 이제 정탐을 하게 되었는데, 그 땅은 어, 염려가 없었다고요. 또 어, 평온했다고, 또 안전했다고, 부족한 것이 없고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멀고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은 그런 땅이었다. 이제, 이제, 어, 이제 단 지파가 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은 땅이 있었습니다. 이제 아모리 족속 이, 이 땅을 분배받고 어, 이 땅을 차지했어야 되는데, 이 사사기 일 장에 이야기하듯이 그 땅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복하지 못하고 그 땅을 쫓아내지 못하고 어, 땅을 차지해야 되는데, 이제 그 가나안 북쪽의 라이스 땅을 정탐하니까 그 땅이 이제 좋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제 돌아와서 정탐꾼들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떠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땅이 매우 보기에 좋다. 구 절에 우리가 일어나서 치러 올라가자. 그 땅은 본즉 매우 좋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그 땅을 빨리 가서 게을리하지 말고 차지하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또 십 절에도 이야기하기를 그 땅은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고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단 지파가 십일, 십이, 십삼 절에 육백 명, 장정 육백 명을 거느리고 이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내용이 이제 십팔 장이 계속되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런 내용들을 보면 어, 신앙적인 메시지 속에 어, 단 지파가 미가의 집을 방문하고 또 거기에 있는 레위 청년이 이를 향해서 하나님이 앞서가신다라는 그런 축복의 이야기를 하고, 또 오늘 이 라이스 땅을 보니 너무 좋고 평안하고 부하고 하는 그런 어떤 눈으로 봤을 때는 그런 땅의 모습이지만 지금 단 지파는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아모리 족속을 차지하지 못하고 쫓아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이 단 지파는 신앙의 그런 이름으로 포장하여 이 단 족속의 욕망과 이기심과 욕심을 펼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뭐 내용을 봤을 때는 그 땅이 좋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다, 그 땅을 차지하러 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서에도 갈렙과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약속한 땅이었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단지파와 비교를 해본다면 단지파는 하나님의 약속받은 땅은 아니지만 개인의 어떤 욕심과 욕망, 또 차, 이 좁아지니까 땅이 이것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육백 명을 거느려서 지금 약육강식의 그런 모습으로, 이기적인 그런 모습으로 지금 착각 속에 또 욕심 속에 또 욕망 속에 빠져 있는 단 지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이 신앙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신앙의 근거, 우리 신앙의 뿌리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우리는 내 욕심, 내 욕망, 내 계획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런 개인의 욕심, 욕망, 통제가 되지 않는 시대 속에 우린 살고 있고, 사사기는 이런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없을 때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다. 지금 지파들의 모습은 이렇다. 단 지파가 욕망을 따라 욕심 따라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에는 내 계획, 내 뜻, 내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 말씀하시는가, 하나님 나에게 어떤 계획과 뜻을 가지고 있는가를 깨닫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우리 교회의 행사와 또 우리 환우들과 어, 돌아오는 목요일 또 우리 수능이 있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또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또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마음 드려 또 찬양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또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올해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사기의 모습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단지파의 그런 착각에 빠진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신앙의 이름으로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단지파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의 모습이 그러한가 또 뒤돌아보고 살피게 하여 주시고, 내 계획, 내 뜻, 내 이기적인 내 욕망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우리를 비추어 주시는 주의 말씀에 또 우리를 또 우리의 마음을 늘 살피게 하시고, 또 기도함으로 내 욕심들을 내 필요들만은 채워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여러 그런 행사들, 또 우리의 수능을 앞둔 수험생들, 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간절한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또 연말을 마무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밤에 이 아침에 우리의 그런 간구의 기도의 제목들, 또 개인의 여러 상황들의 문제들, 또 아버지 앞에 은밀히 구하는 모든 것들, 또 하나님 지혜를 구하고 또 앞길을 구하고 주님 아버지 은혜를 원하는 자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늘 우리를 인도 보호 역사 함께하여 주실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